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오늘은 겨울 작업 중에서 최악이라고 불리는 눈 내리는 날 지금 퇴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농사의 규모에 대해서 제가 말씀 하나 드릴게요. 보통 어떤 기업체나 공산품을 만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거래처가 어느 정도 있다, 아니면 어떤 물건을 박리다매를 한다라고 생각했었을 때 규모가 크면 클수록 수익이 더 많아지는 구조. 그리고 또 그런 공산품 같은 경우는 일단 기계화가 가능하고 투자 대비 어떤 일정한 수익률을 보장받을 수 있다라는 확신만 있다라고 얘기하면 충분히 투자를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생각했었을 때는 농사 같은 경우는 조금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 자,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제가 저희 밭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데가 지금 산가 산가 요렇게 돌면 이쪽도 산이죠. 산 중간에 있는 분지 같은 곳이에요. 눈이 오는 게 보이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도 눈이 조금씩 쌓이고 있거든요. 원래 자연농부가 하고 있는 백우산산나물 같은 경우는 최대로 많이 했었을 때 한 오만 평 정도까지 했어요. 산채만 한 오만 평 정도 했었는데, 자, 산채 오만 평을 하면 우와 돈 많이 벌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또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역으로 지금 줄이고 있는 추세거든요. 작년에도 한 만 평 가까이를 줄였고요. 자꾸 줄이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적정선이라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때까지 계속 백우산산나물 농장을 경영하면서 딱 느꼈던 게 뭐냐 그러면, 산나물 농사 같은 경우는요 어쩔 수 없이 사람 인력이 너무 필요한 농업인데, 이 농업에 대해서 우리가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요즘에 제일 구하기 힘든 게 사람이잖아요. 자, 실제로 우리가 기계를 쓴다라고 얘기하면 지금 보고 있는 저기 있는 트랙터, 저 지금 퇴비 치는 거, 저게 아마 거의 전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거 아니면 이제 여기 있는 큰 밭들이 끝이 나면 이제 산 같은 경우는 제가 비료 살포기로 칠 건데요. 자, 딱 그거예요. 그거 빼고 난 다음에 수확도 그렇고요, 나머지 어떤 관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사람이 해야 돼요. 옛날에는 제가 이거를 시작한 초창기에는 그래도 사람 구하기가 조금 수월했어요. 뭐 효율이 나온다 안 나온다를 떠나 가지고요 사람 구하기가 좀 수월했는데, 지금은 또 코로나고 뭐 코로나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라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인건비에 비해서 나머지 것들은 너무너무 정체된 상태다 보니까 수익률은 점점 나빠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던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하늘이 이른 상태, 우리가 지금 뭐요 이렇게 눈이 소복소복 내리고 있는 날도 자연농부는 일을 하고 있답니다. 돈을 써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어, 그 돈은 그 사람이 벌어다 줄 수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요 최대한 본인이 하셔야지 돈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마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백 평, 이백 평, 삼백 평, 사백 평, 뭐 한 천 평까지는요 정말 농사꾼이 죽을 것 같이 힘든데요. 이게 만 평이 되는 순간에, 어, 뭐 몇천 평이 되고 만 평이 되는 순간에 엄청 편해져요. 왜냐 그러면 내가 아니라 인력을 갖다 쓰면 되니까요. 그런데 그게 편한 게 아니죠. 왜냐 그러면 전부 다 비용이라는 게 들어가서 그래요. 그럼 그만큼 제 수익률은 떨어진다라는 거 생각해야 되겠네요. 어차피 그거는 개인이 선택하는 부분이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수익을 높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때까지 겪어본 바로는요, 적당한 인력으로 어, 최대한의 좋은 품질로 어떻게 하면 좋은 고객을, 어, 고객에 좋은 고객이 있다고? 네, 좋은 고객 분명히 있거든요. 좋은 고객을 확보하냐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농사를 짓는다라고 얘기하셨을 때 백 평, 이백 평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다? 저는 무조건 반대하고요. 자, 백 평, 이백 평은 그냥, 어, 텃밭, 뭐 텃밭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텃밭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최소한의 수익을 낼라라고 얘기를 하면 그래도 한 천 평 정도는 해야지 수익이 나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농사를 짓냐에 따라도 분명히 다르겠지만, 우리가 무조건 규모만 늘리고 무조건 많이 심는다고 어, 무조건 수익이 난다, 이런 것들은 절대 아니라는 거 꼭 생각하시고요. 내가 팔 수 있는 능력, 아니면 내가 유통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어, 내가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어디까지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판매망을 다변화하는 거 엄청 중요하다는 거 항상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처음 자연농부도요, 이만 평 정도에서 시작했다가 그게 오만 평까지 <laughs> 늘어났다가요, 다시 이만 평대로 줄일 예정이에요. 그게 뭘 의미하는 거냐 그러면, 어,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적정 능력은 한 이만 평에서 이만 오천 평, 어떻게 보면 그보다 조금 적어도요 충분히 관리하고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은요, 제가 이때까지 해보니까 어, 한 평도 안 했을 때는 영이었다가요, 한 만 평까지는 계속 수익이 주르륵 오르다가 어느 일정 수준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수익으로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은 많이 하고요, 돈은 많이 들어가고 신경은 많이 쓰고요, 수익은 비슷해진다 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우리 적정, 적정이라는 거 우리 꼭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